자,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셨으니까 바로 좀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
자, 저희가 처음 이제 내용 이제 주제를 임용시험에 대해서 좀 정했어요. 왜냐면은 선생님 되는 방법이 사실 이거를 거쳐야만 된다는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
거의 대부분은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되는 그 과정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는 뭐 교대를 가거나 사범대를 가거나 해서 그걸 뭐 꼭 사범대 뭐 교직에서 뭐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이제 선영공신 같은 경우 특히 어떤 이제 루트를 타고 선생님 될 수 있는지 선생님 꿈이신 분도 여기 대부분이라서.
네, 네. 교육대학원. 네, 네. 네, 일단은 기본적으로 교대가 있어요. 이제 교육대학교라고 있는데 뭐 서울교육대학교, 춘천교육대학교, 뭐 공주교육대학교 등등 이제 각 지역마다 그런 자기 지역에 필요한 선생님을 초등학교 선생님을 길러내는 교육대학교가 있습니다.
네. 음, 음,
이 교육대학교는 초등학교 선생님을 길러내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전 과목을 다 이제 배우게 돼요.
네.
그래서 이제 리코더, 뭐, 그다음에 체육, 뭐, 뜀틀 이런 것까지도 하고, 그다음에 과학, 수학 이런 것도 이제 다 배우게 됩니다.
아, 네. 오. 아니, 교대도 보통, 네, 무슨 뭐 영어 전공 뭐 있는데 다 배워요?
네. 안에서도 과가 있어요. 네, 무슨 과가 있긴 한데, 그래도 이제 배우기는 이제 또 다 배우고, 이제 그 과가 정해져 있는 이제 소속적인 어떤 그 과도 있지만, 또 이제 그 선생님 담임일 때 또 모든 이제 그 담임반 학생들한테 모든 과목을 다 가르쳐 주는 것이기 때문에 교대는 일단 그렇게 되어 있고요.
음, 음, 초등학교 선생님 되는 게 이제 교대.
예. 또 이제 그 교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임용 경쟁률이 낮은 편이에요.
그리고,
왜냐하면은 네, 그 정원을 적게 뽑았습니다.
그쵸. 네.
이제 그 네, 적어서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제 학교에서 이제 그 뽑는 인원, 학교에서 필요로 하는 인원과 그다음에 대학교에서 고등학생 뽑는 인원과 거의 비슷하게 맞추는 거죠.
아, 교대 자체 정원이 적어서, 음, 아,
예. 왜냐하면은 그 학생들은 특수 목적 대학교이기 때문에 이제 그 교대를 졸업하고 나서 다른 진로를 찾기가 되게 좀 어려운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조절하지 않으면은 학생들이 되게 곤란을 겪기 때문에 그래서 네,
아, 음, 아, 아, 그래서 그렇구나. 왜냐면 여러분들 교대랑 사범대랑 일단 차이가 그런 게 있잖아요. 교대는 일단 교대 입학을 하면 거의 대부분 선생님이 거의 보장된다고 봐야 되죠.
네. 네. 근데 이제 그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좀 높은 데도 있어요.
네.
보통은 1.3대 1, 1.5대 1 정도가 되지만 3대 1 정도가 이제 갈 때도 있어요.
음, 음, 음. 아, 많아야 3대 1.
이제 좀, 네, 많으면, 네, 교육청에서 이제 좀 예산이 부족한다든가 그 해에 또는 이제 그 해에 예, 이제 좀 그 수급을 잘 못 맞춰서 뽑는 정원이랑 이제 필요로 하는 인원을 못 맞추면은 이제 그 이걸 못 맞춰서 3대 1 정도까지도 경쟁률이 올라갈 때도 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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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 음,
되게 심한 경우에는 5대 1까지도 올라간다고 들었습니다. 예, 아주 심할 경우에.
어, 교대도 경쟁률이 뭐 그렇게 될 수가 있네요.
예.
음,
그래서 네, 교대도 재수하고 삼수해서 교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
어. 근데 그래도 재수 삼수하면 어지간하면 다 이제 되는 거고.
예. 예, 그렇죠.